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밤 들려드릴 이야기는 강남 한복판의 이탈리안 레스토랑 안티카에서 시작됩니다. 청취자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특별한 순간들이 펼쳐졌던 레스토랑이 하나쯤은 있으시겠죠? 그곳에서의 추억이 때로는 향긋한 커피향으로, 때로는 은은한 와인향으로 여러분의 기억 속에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 고급스러운 대리석 바닥 위로 은은한 조명이 비치고 피아노 선율이 공간을 부드럽게 채우던 그곳에서는 매일 밤 작은 기적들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첫 데이트의 설렘을 안고 찾아온 연인들, 프로포즈를 준비하는 남자친구의 떨리는 손길, 승진 축하를 위해 모인 회사 동료들, 손님들의 특별한 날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곳. 바로 그곳이 안티카였죠. 벌써 삼 년 전의 이야기가 되어버렸네요. 이탈리안 레스토랑 안티카의 서빙팀장으로 일하던 어느 겨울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도 그때를 떠올리면 코끝에 파스타의 은은한 향이 맴도는 것만 같습니다. 셰프가 정성스럽게 굽는 안심 스테이크의 향, 갓 구운 포카치아의 고소한 냄새, 디캔팅을 기다리는 와인의 보르도 향까지. 모든 것이 완벽한 하모니를 이루던 그곳이었죠. 메인홀에서는 늘 클래식 음악이 흘렀는데요. 특히 쇼팽의 녹턴이 흐를 때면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착각이 들곤 했습니다. 피아니스트의 섬세한 터치가 만들어내는 선율은 마치 손님들의 발걸음을 우아한 춤으로 만드는 것만 같았죠. 하지만 그 평화로운 분위기와는 달리 주방은 언제나 전쟁터와 다름없었습니다. 셰프들의 진지한 눈빛, 칼질 소리, 불꽃이 타오르는 소리가 한데 어우러져 긴장감 넘치는 교향곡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모든 것의 중심에는 완벽주의자 최민석 지배인이 계셨는데요. 와인잔 하나의 위치가 어긋나도 테이블보에 주름 하나가 생겨도 곧바로 지적이 날아왔습니다. 이지연 씨, 칠 번 테이블 와인 decanting은 준비됐나요? 네. 김서진 씨, 저 테이블 세팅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그의 날카로운 목소리는 늘 레스토랑 곳곳을 누비고 다녔죠. 때로는 부담스럽게 느껴질 때도 있었지만 그분의 꼼꼼함 덕분에 안티카는 미쉐린 가이드에도 소개된 강남의 대표 레스토랑이 될 수 있었습니다. 젊은 직원들은 그의 완벽주의적인 성향에 불만을 품기도 했지만 저는 그분의 기준이 있었기에 우리가 성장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최고의 서비스는 결국 작은 디테일에 대한 끊임없는 관심에서 시작되는 것이니까요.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는 저녁 서비스가 한창이었습니다. 창밖으로는 하얀 눈이 조용히 내리고 있었죠. 기상청에서는 영하 십오 도를 밑도는 한파주의보를 발령했다고 했습니다. 이런 날씨에는 레드와인이 더욱 잘 어울린다는 생각을 하며 칠 번 테이블에 와인 decanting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샤토 마고의 이천십오 년산 풍부한 탄닌과 과실향이 절정에 달한 빈티지였죠. 손님들은 하나 둘 자리를 채워가고 있었고 레스토랑은 서서히 활기를 띠기 시작했습니다. 웨이터들은 우아한 동작으로 음식을 서빙하고 소믈리에는 와인 리스트를 설명하며 모든 것이 완벽한 순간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청취자 여러분, 때로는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변화가 찾아오는 순간이 이렇게 평범한 일상 속에 숨어 있기도 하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종종 예상치 못한 모습으로 찾아오곤 하죠. 어쩌면 추운 겨울날 낡은 운동화를 신은 한 노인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는 사이에 운명은 이미 그날 밤에 특별한 만남을 준비하고 있었는지도 모르겠네요. 잠시 음악 들으신 후에 그날 밤에 있었던 놀라운 이야기를 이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도 이런 특별한 순간이 있었다면 지금 이 음악과 함께 그때의 기억을 떠올려 보시는 건 어떨까요? 청취자 여러분, 음악은 잘 들으셨나요? 이제 그날 밤에 있었던 이야기를 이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스토랑의 유리문 너머로 보이는 거리는 하얀 눈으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간간이 불어오는 찬바람에 가로수들이 하얀 눈을 떨구고 있었죠. 영하 십오 도를 밑도는 한파주의보가 발령된 그날, 우리는 그저 평소와 다름없는 저녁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레스토랑의 문이 조심스럽게 열렸고 차가운 바람과 함께 한 노인이 들어오셨죠. 허름한 점퍼에 다른 운동화, 흰 머리카락이 듬성듬성 빠진 모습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길을 잃으신 분인가 싶었는데요. 노인분의 눈빛에는 뭔가 모를 공허함이 느껴졌습니다. 잠시만. 들어와 있어도 될까요? 너무 추워서. 떨리는 목소리로 말씀하시는 노인을 보며 저의 마음도 덩달아 아팠습니다. 손이 얼어 새빨개진 채로 주머니에 넣었다 꺼내기를 반복하시던 그 모습이 지금도 선명하게 기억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안티카는 예약제로 운영되는 고급 레스토랑이었습니다. 최소 이 주 전에는 예약을 해야 자리를 잡을 수 있을 정도로 인기 있는 곳이었죠. 그리고 그날도 모든 테이블이 예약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최민석 지배인은 곧바로 노인분께 다가갔습니다. 죄송하지만 저희는 예약 손님만 받고 있습니다. 차갑게 내뱉는 말과 함께 그의 눈빛은 이미 거절의 의미를 담고 있었죠. 하지만 노인분은 쉽게 자리를 떠나지 못하셨습니다. 조금만. 잠시만 있다 갈게요. 밖이 너무 추워서. 노인의 목소리에는 간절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옷깃을 여미시는 모습을 보며 저는 무언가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종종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청취자 여러분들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규칙과 원칙을 지켜야 하는 순간과 인간적인 온정을 베풀어야 하는 순간 사이에서 고민하게 되는 그런 순간 말입니다.
레스토랑의 규정과 체면도 중요했지만 한 인간으로서 이렇게 추운 날 노인을 그냥 내보내는 것은 도저히 마음이 내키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저의 부모님이실 수도 있었고 누군가의 할아버지이실 수도 있었으니까요. 주방에서는 여전히 바쁘게 움직이는 소리가 들려왔고 메인홀에서는 우아한 재즈 선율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결심을 했습니다. 적어도 잠시라도 이 따뜻한 공간에서 추위를 녹이실 수 있도록 해드리고 싶었거든요. 지배인님, 주방에서 잠시 따뜻한 음료라도 대접하면 어떨까요? 제 제안에 최 지배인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의 표정에서 이미 거절의 의사를 읽을 수 있었죠. 하지만 저는 계속해서 말을 이었습니다. 진정한 서비스란 모든 사람을 존중하는 마음에서 시작되는 것 아닐까요? 우리가 미쉐린 가이드에 소개된 것도 음식 맛과 서비스의 질을 인정받았기 때문이잖아요. 그 서비스의 근본에는 사람을 향한 따뜻한 마음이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최 지배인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잠시 침묵이 이어졌고 그 순간 주방에서 달콤한 파스타 향이 풍겨왔습니다. 노인분은 여전히 입구에 서서 떨고 계셨고 밖에서는 눈이 더욱 거세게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는 이런 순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옳고 그름의 경계에서 규칙과 인정 사이에서 우리는 종종 선택을 강요받곤 하죠. 그리고 그 선택은 때로는 우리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기도 합니다. 잠시 음악과 함께 생각에 잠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이라면 그 순간 어떤 선택을 하셨을지. 음악이 끝난 후에 그날 밤에 있었던 일의 결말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찾아오신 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제 그날 밤의 가장 중요한 순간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최 지배인의 차가운 목소리가 레스토랑에 울려 퍼졌습니다. 죄송하지만 저희는 예약 손님만 받고 있습니다. 그 말을 끝으로 상황은 일단락된 것처럼 보였죠. 하지만 그때 주방에서 흘러나오는 따뜻한 미네스트로네 스프의 향이 제 마음을 더욱 흔들어 놓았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살면서 이런 순간들을 여러 번 마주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머리로는 이해하지만 가슴이 허락하지 않는 순간, 규칙은 지켜야 하지만 인간미를 저버릴 수 없는 순간 말이죠. 청취자 여러분들도 이런 경험이 있으시지 않나요? 저는 결국 다시 한번 입을 열었습니다. 지배인님, 잠시만요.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최 지배인의 눈빛이 차갑게 식었지만 저는 계속해서 말을 이어갔습니다. 주방에서 남은 미네스트로네 스프가 있잖아요. 제가 퇴근할 때 야근 식사로 먹으려고 했던 건데 그걸 대접해드리면 어떨까요? 그 순간 주방에서 일하던 김민수 셰프가 고개를 내밀었습니다. 그는 잠시 상황을 살펴보더니 이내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죠. 팀장님, 스프는 제가 새로 한 그릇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최 지배인의 표정이 더욱 굳어졌습니다.
이지연 씨, 당신이 이곳의 규칙을 모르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날카로운 경고의 말이었지만 저는 이미 마음을 굳혔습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서비스란. 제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최 지배인은 단호하게 말을 잘랐습니다. 더 이상의 말씀은 필요 없을 것 같네요. 내일 아침에 인사팀에 들르시기 바랍니다. 그의 말은 곧 제가 해고되었다는 뜻이었죠. 레스토랑 안에 잠시 정적이 흘렀고 피아노 선율만이 그 무거운 공기를 채웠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두렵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마음이 편안해졌달까요? 때로는 우리가 옳다고 믿는 일을 위해 모든 것을 걸어야 하는 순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때가 바로 그런 순간이었죠. 노인분을 주방으로 모시고 들어갔습니다. 김민수 셰프는 이미 따뜻한 미네스트로네 스프를 준비하고 있었고 주방 한켠에 마련된 스태프 테이블로 안내해드렸습니다. 할아버님, 잠시 여기서 따뜻한 것 좀 드시고 가세요. 떨리는 손으로 스프를 드시는 노인의 모습을 보며 문득 어릴 적 할아버지 생각이 났습니다. 추운 겨울날 손주들을 위해 군고구마를 사오시던 그 따뜻한 마음. 어쩌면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그런 마음을 잊고 살아가는 것은 아닐까요? 노인분은 천천히 하지만 맛있게 스프를 드셨습니다. 그리고 한 그릇을 다 비우신 후 떨리는 목소리로 말씀하셨죠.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따라 왜 이리 추운지, 길도 잘 기억나지 않고. 그 말씀을 듣는 순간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단순히 추위를 피하려고 들어오신 것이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스쳐 지나갔죠. 하지만 그때는 미처 알지 못했습니다. 그분이 누구신지, 그리고 이 만남이 어떤 의미를 가지게 될지. 청취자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들은 종종 이렇게 찾아옵니다. 아무런 예고도 없이 그저 평범한 일상의 한순간처럼 보이는 모습으로 말이죠. 하지만 그 순간에 우리의 선택이 때로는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기도 합니다. 잠시 음악과 함께 생각에 잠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용기 있는 선택은 언제였나요? 그리고 그 선택은 여러분의 삶을 어떻게 바꾸어 놓았나요? 음악이 끝난 후에 이 이야기의 놀라운 반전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음악은 잘 들으셨나요? 이제 그날 밤의 가장 놀라운 순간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짐을 정리하던 그 순간까지만 해도 그날의 이야기가 이렇게 놀랍게 전개될 줄은 아무도 몰랐을 겁니다. 해고를 통보받은 후 묘하게 편안했던 그 마음도 잠시 레스토랑 밖에서 들려오는 소란스러운 소리에 모두의 시선이 창밖으로 향했습니다.
밤거리를 수놓던 경찰차의 붉은 불빛이 유리창에 반사되어 레스토랑 안까지 그 긴장감이 전해져 왔습니다. 그리고 곧이어 한 젊은 임원이 레스토랑으로 급히 들어왔죠. 단정한 정장 차림이었지만 그의 흐트러진 머리카락과 헐거워진 넥타이가 그의 다급한 마음을 대변하고 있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그때 저는 직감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요. 그리고 그 직감은 곧 현실이 되었습니다. 경찰서에서 밝혀진 사실은 우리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조금 전 레스토랑을 찾아오셨던 그 노인분은 다름 아닌 미래푸드의 윤 회장님이셨습니다. 최근 치매 증세가 있으신 회장님께서 집을 나서셨다가 길을 잃고 헤매시다 우리 레스토랑에 들어오신 것이었죠. 그리고 그 젊은 임원은 바로 아들인 윤태준 부사장이었습니다. 오후부터 실종되셨다는 회장님을 찾아온 도시를 헤매고 다녔다는 이야기를 들으며 가족의 애타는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져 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추운 날씨에 회장님을 따뜻하게 맞아준 것에 대한 깊은 감사의 마음도 함께요. 그제서야 모든 것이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노인분의 공허했던 눈빛, 길을 잘 기억하지 못하신다던 말씀, 그리고 그 불안해 보이시던 모습까지. 모든 퍼즐 조각이 하나둘 맞춰지기 시작했죠. 청취자 여러분, 우리의 삶은 참 신비롭지 않나요? 때로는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특별한 인연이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인연은 우리의 삶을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이끌어가기도 하죠. 경찰서 근처의 작은 카페에서 윤 부사장님과 나눈 이야기는 깊어가는 밤만큼이나 깊어졌습니다. 치매 판정 이후 회장님의 상태가 점점 악화되어 가는 모습을 지켜봐야 했던 가족들의 마음이 오롯이 전해져 왔습니다. 그리고 그날의 대화는 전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미래푸드에서 준비하고 있던 새로운 프로젝트 이야기가 시작된 것이죠. 그 프로젝트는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만한 제안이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옳다고 믿는 일을 하는 것이 당장은 손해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의 선택이 나중에는 예상치 못한 축복으로 돌아올 수도 있다는 걸 이 이야기가 보여주는 것 같네요. 잠시 음악과 함께 생각에 잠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삶에서도 이런 특별한 만남이 있으셨나요? 그리고 그 만남은 여러분의 인생을 어떻게 바꾸어 놓았나요? 음악이 끝난 후에 그날 밤 카페에서 전해들은 놀라운 제안에 대해 이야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따스한 음악과 함께 잠시 생각에 잠기셨나요? 이제 그날 밤 카페에서 들었던 놀라운 제안에 대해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은은한 커피 향이 맴돌던 그 카페에서 윤 부사장님은 미래푸드의 새로운 프로젝트 루미나레에 대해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이탈리아어로 빛나다라는 뜻을 가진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레스토랑 하나를 만드는 것이 아닌 미래푸드의 새로운 비전을 담은 것이었죠. 그리고 그 자리에서 저에게 전해진 제안은 일 년간의 이탈리아 연수 후 루미나레의 총괄 매니저를 맡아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순간 귀를 의심할 수밖에 없었죠. 불과 몇 시간 전만 해도 해고를 당했던 제가 이제는 새로운 프로젝트의 책임자가 될 수 있다는 제안을 받다니요. 하지만 윤 부사장님의 설명은 계속되었습니다. 그동안 미래푸드가 준비해온 이 프로젝트는 단순히 수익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닌 진정한 의미의 서비스 정신을 실현하는 것이 목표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그날 보여준 행동이야말로 그들이 찾던 진정한 서비스 정신의 모습이었다는 거죠. 청취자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서 때로는 이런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하늘이 무너질 것만 같았던 순간이 오히려 새로운 시작을 위한 디딤돌이 되는 그런 순간 말이에요. 그리고 그것은 우리가 믿었던 가치를 끝까지 지켜냈기에 가능했던 것이 아닐까요? 이탈리아에서의 일 년은 마치 꿈처럼 흘러갔습니다. 토스카나의 작은 마을에서 전통 레스토랑의 운영을 배우고 로마의 미쉐린 스타 레스토랑에서 최고급 서비스를 경험하며 매 순간이 새로운 깨달음의 연속이었죠. 그곳에서 만난 모든 레스토랑들은 저에게 하나의 공통된 메시지를 전해주었습니다. 진정한 서비스란 단순히 음식을 제공하는 것이 아닌 그 공간을 찾는 모든 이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것이라는 점이었죠. 특히 기억에 남는 것은 피렌체의 작은 트라토리아였습니다. 그곳은 매주 한 번씩 노숙자들을 위한 무료 식사를 제공했는데요. 그들을 대하는 태도는 일반 손님들과 전혀 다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많은 정성과 배려가 담겨 있었죠. 이런 경험들은 제가 꿈꾸는 루미나레의 모습을 더욱 선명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단순한 고급 레스토랑이 아닌 모든 이들에게 따뜻한 공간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이 더욱 깊어졌죠. 귀국 후 루미나레를 준비하는 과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노인분에게 스프를 대접했던 그 마음을 잊지 않으려 노력했습니다. 모든 손님을 차별 없이 대접하는 것, 그것이 바로 루미나레의 핵심 가치가 되었죠. 인테리어부터 메뉴 구성, 직원 교육까지 모든 것에 그런 마음을 담으려 노력했습니다. 고급스러움 속에 따뜻함이 녹아있는 공간, 화려함 속에 소박한 진심이 담긴 요리, 그리고 무엇보다 모든 이를 존중하는 서비스 정신. 그것이 바로 제가 꿈꾸던 루미나레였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기회란 것은 참 신비롭지 않나요? 때로는 우리가 가장 어려운 선택을 했을 때 가장 큰 기회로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기회는 우리가 진심으로 믿는 가치를 지켜냈을 때 비로소 의미 있는 결실을 맺는 것 같습니다. 잠시 음악과 함께 생각에 잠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인생에서 맞이했던 특별한 기회는 언제였나요? 그리고 그 기회를 통해 이루고 싶었던 꿈은 무엇이었나요? 음악이 끝난 후에 루미나레가 어떤 놀라운 변화를 이끌어냈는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음악은 잘 들으셨나요? 이제 이 이야기의 마지막 순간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루미나레가 문을 연 지 일 년, 그곳은 단순한 레스토랑 이상의 의미를 가진 공간이 되어 있었습니다. 미쉐린 원스타를 받은 고급 레스토랑이면서도 매주 목요일 저녁이면 노숙자들을 위한 따뜻한 식사 프로그램을 진행했죠. 이탈리아에서 보았던 그 작은 트라토리아의 모습을 떠올리며 시작한 이 프로그램은 어느새 루미나레의 자랑스러운 전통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는 저녁 서비스가 한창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날은 조금 특별했죠. 미쉐린 원스타 시상식이 있던 날이었으니까요. 시상식장에는 수많은 셰프들과 레스토랑 관계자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윤 회장님도 함께 계셨죠. 많이 힘드신 상태였지만 그날만큼은 특별히 참석하고 싶다고 하셨다고 합니다. 비록 예전처럼 또렷한 정신은 아니셨지만 그분의 눈빛만큼은 여전히 따뜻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무대에 올랐을 때 가장 먼저 보내주신 그 미소를 저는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일 년 전 그날 밤 한 그릇의 스프로 시작된 이야기가 이렇게 아름다운 결실을 맺을 줄 누가 알았을까요? 때로는 우리의 작은 선택이, 작은 용기가 예상치 못한 큰 변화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시상식 연설대에 섰을 때 많은 생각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추운 겨울밤 떨리는 손으로 스프를 드시던 노인의 모습, 이탈리아에서 보낸 수많은 날들, 그리고 루미나레를 준비하며 보낸 열정 가득했던 시간들까지. 작은 용기가 이런 큰 기적을 만들 수 있다는 걸 그날의 한 그릇 스프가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렇게 연설을 시작했을 때 객석에서는 잔잔한 박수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그리고 그 박수 소리 속에는 우리가 꿈꾸던 진정한 서비스의 가치를 알아봐준 많은 이들의 마음이 담겨 있었죠. 루미나레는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제공하는 공간을 넘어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곳이 되었습니다. 매주 목요일 저녁이면 어김없이 찾아오시는 노숙자분들, 그분들을 위해 자원봉사를 자처하는 직원들, 그리고 이런 활동을 지지하고 응원해주시는 단골 손님들까지. 특히 기억에 남는 것은 따뜻한 식사 프로그램에 참여하셨던 한 노인분의 이야기입니다. 처음에는 수줍어하시며 들어오셨던 분이 이제는 다른 노숙자분들을 안내하는 자원봉사자가 되셨죠. 그분께서 하신 말씀이 아직도 귓가에 맴돕니다. 이곳에서 처음으로 인간다운 대접을 받았어요. 이제는 저도 그런 마음을 나누고 싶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우리가 나누는 작은 친절과 따뜻한 마음이 이렇게 아름다운 선순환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걸 이 이야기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항상 우리의 작은 용기로부터 시작되는 것 같네요. 이제는 윤 회장님의 상태가 많이 악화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루미나레를 찾으실 때면 늘 밝은 미소를 보여주시죠. 비록 그날 밤의 기억은 잊으셨을지 모르지만 그분의 미소 속에는 여전히 그날의 따뜻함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진정으로 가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화려한 성공? 높은 지위? 아니면 우리가 나눌 수 있는 작은 온기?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되었네요. 오늘 밤 이 이야기와 함께 여러분의 삶에서 진정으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댓글로 함께 나누어 보아요. 따뜻한 음악과 함께 여러분의 하루가 평화롭게 마무리되길 바랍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